에스겔 2 7장 두로에 대한 애가 여호와의 말씀이 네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오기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. 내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. 스니의 잔나무로 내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네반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돗대를 만들었도다. 바산의 상수리나무로 내 노를 만들었으며 깃담섬 황향목에 상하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. 에굽의 수놓은 가는 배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배로 차이를 만들었도다. 사동과 아르와 주민들이 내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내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내 선장이 되었도다. 그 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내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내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. 바사와 룩과 붓이 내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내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내 영광을 나타냈도다. 아로하사랑과 내 군대는 내 사방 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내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내 사방 성 위에 방패를 달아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. 다시 쓰는 각종 보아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나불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. 야왕과 두발과 매색은 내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녹그릇을 가지고 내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. 도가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세를 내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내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하와 박달마 나무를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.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석 배와 수놓은 것과 가는 배와 산호와 홍보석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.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내 상인이 되었으며 밀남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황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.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아가풍부하므로 다마셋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넣어라, 너와 거래하였도다. 위당과 야인은 길쌈하는 실로 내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새와 개피와 대나무 제품이 내 상품 중에 있었도다. 드단은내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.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가는 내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순 양과 염소들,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. 스바와 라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이여 각종 극산품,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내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. 하랑과 간내와 에덴과 스가와 아수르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. 이들의 아름다운 물품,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꾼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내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. 다시스의 배는 때를 지어 내 화물을 나르니 내가 받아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. 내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함이여 동풍이 바다 한 가운데에서 너를 붙질렀도다. 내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내 사공과 선장과 내배의 틈을 막는 자와 내 상인과 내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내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내가 폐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내 선장이 부르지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로다 노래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끝을 머리에 덮었으며 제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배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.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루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정막한 자가 누구인고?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 낼 때에 내가 여러 백성을 풍속하게 하였으며 내 재물과 무역품이 많으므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도다. 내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한 때내 무역품과 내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인들이 너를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승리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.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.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Amen.